강릉에서 이 최초로 저희 핀란드 사우나를 도입하셨잖아요. 근데 핀란드 사우나 좀 이렇게 써보시니까 이게 설치하시기 전하고 후가 어때요? 차이가 있으신가요?
차이가 많죠. 사람들이 너무 좋아해요. 멀리 안 가도 돼서 그게 제일 만족한대요.
또 어떤 거죠, 좋아요?
핀란드까지 안 가도 되니까.
<laughs> 핀란드까지.
예. 바다도 가까이 있어서 너무 좋고, 우리는 작은 수영장도 준비했기 때문에 그 점에서 좋아하죠.
어, 어, 아, 아, 주로 어떤 분들이 많이 오시나요?
주로 가족들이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 커플들이 좋아라 하시고, 그 다음에 오시는 분들은 다시 효도템으로 바뀌는 것 같아요.
아, 효도템이라면 이제 부모님 모시고 이렇게 오고, 아, 그러면 부모님도 모시고 오시는 분들한테 뭐 특별하게 해주는 서비스 없으세요?
예, 그렇죠. 아직은 립서비스밖에 없네요.
<laughs> 좀 많이 서비스 개발하셔야지.
<laughs> 네네.
아니, 그리고 이 사우나를 쓰시는 분들이 뭐 이렇게 나는 이런 게 좋더라 이런 얘기 많이 하시는 것도 있어요?
일단 몸이 개운하시고 몸이 풀리는 것 같으니까 좋아라 하시고, 다시 또 오겠다고 꼭 얘기하시고, 여기 공간이 편안해서 좋다고 다시 보고 싶어하는 분 너무 많아요.
아, 그래요?
네, 그게 좋아요, 저도.
강원도 쪽에서도 이제 핀란드 사우나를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제 그런 분들이 만약에 오시면 이렇게 체험도 하실 수 있고 또 설명도 해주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 좀 해주세요.
일단 자연과 함께 이런 사우나까지 할 수 있다는 곳이 너무 좋지 않나요? 사계절 모두 다 계속 바뀌고 있어서 사람들이 너무 좋아하는 것 같아요. 그때 계절마다 느끼는 감성들이 다 다르잖아요. 여기 같은 경우 초록으로 변한 이 모습도 너무 좋고, 지난 겨울에는 진짜 하얗게 눈밭으로 되니까 또 진짜 핀란드 온 것 같고 그런 느낌도 나고.
아, 그러니까요. 어, 그러니까. 정말 이런 데가 드물어요, 상당히.
주말에 오시는 것보다 주중에 오시는 걸 권하고 싶어요.
음.
주말에는 외지분들도 많이 오시고 또 편안하게 하시지만 사람들이 많다 보면은 이 힐링이라는 데 약간의 잃어버린 점도 있겠죠. 사람이 많이 보고 싶다 이러면 주말에 오시고, 나는 좀 쉬고 싶다 하면 평일에 오시고 그랬으면 좋겠네요.
그리고 저도 연못에 앞에 한번 가보시죠. 여기는 아마 제가 볼 때 우리나라에서 거의 최초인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연못이 있고 저희 사우나가 있는 곳이 없거든요. 근데 사우나 하시는 분들이 이 물에 좀 들어가고 계신가요?
당연히.
어,
저희가 추운 겨울에는 안 들어가지만 사우나 때문에 들어갑니다. 그것 때문에 너무 좋아하셔요. 지금 여름에는 말할 것도 없겠죠.
아니, 원래 그 핀란드에서 ice bathing이라 그래가지고 겨울에 얼음 깨고 들어가서 이제 잠깐 들어갔다 나와서 또 사우나 하고 또 들어가고 왔다 갔다 한단 말이에요. 여기도 이제 그런 좀 ice bathing을 유행하시고 아주 좋으실 것 같아서 그런 계기도 있으신가요?
우리 대표님하고 같이 연구해봐야죠.
앞에 연못인데 또 이게 위험하지도 않아. 깊지도 않아서, 그렇죠?
네, 어린이들이 들어와서 놀아도 되기 때문에 원래는 어린이 수영장이었어요. 예.
아,
그래서 어른들도 좋아라 하고 위험하지 않으니까.
혹시 애견도 들어갈 수 있어요?
아직까지 강아지는 안 들어보냈는데
여기 특히 밤 되면 여기 정말 낭만적이겠어요.
이게 조명이 탁 들어오면은 놀러 온 기분 나고 혹시 여기가 해외가 아닌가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이 종종 종종 있어요.
음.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여러 군데 핀란드 사우나를 이렇게 설치했는데 여기가 가장 핀란드랑 가장 비슷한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핀란드 보통 호숫가에 많이 있거든요. 이제 작은 호수 같은 그런 연못도 있고 또 이 핀란드 사우나도 이렇게 있고 하니까.
대표님이 힌트를 많이 줬죠. 원래 있던 공간이지만 저희가 잘 이용하지 못했던 곳이잖아요.
어,
한동안 코로나 때문에 멈춰있던 공간이지만 다시 저희가 열심히 살려내고 있죠.
어. 근데 카페를 하고 나시니까 어때요? Before after.
아무래도 손님들이 만족을 하시죠.
음,
아무것도 없는 것보다요.
그쵸. 근데 카페는 펜션보다 좀 가볍잖아요. 내가 매일매일 올 수도 있잖아. 펜션은 내가 매일매일 올 수는 없잖아, 사실. 그쵸? 그러다 보니까 좀 이렇게 자주 오시는 분도 있어요. 자주 차 마시러 와서 사우나 하시는 분도 있나요?
일단 우리 사우나를 먼저 좋아라 해서 자주 오시는 분들 많아요. 그것 때문에 이제 먹거리도 찾고 그래서 저희도 카페가 점점 발전하는 것 같아요.
아, 이 차가 되게 예쁘네요. 이게 무슨 차인가요?
여기 장미 꽃차인데요. Rose blossom.
네, 이렇게요.
네, 허브도 들어가 있고 백년초도 들어가 있고 장미도 있고 레몬그라스까지. 너무 좋아요.
여기가 저 바베큐장이잖아요. 그러면 평소에는 저기 사우나를 저쪽에서 하고 몸을 뜨겁게 한 다음에 일로 와서 여기서 이렇게 차를 즐겨도 괜찮겠다, 그죠?
그렇죠. 가족이 오신다 하면 한 팀은 저기에서 사우나 하시고 한 팀은 여기서 차를 마시면서 왔다 갔다 하시는 분도 있고 어떤 타임은 좀 길게 잡아서 두 개 다 잡아서 저기 갔다가 여기 갔다가.
아, 그 사우나를 하나 예약하고 이 바베큐 하우스 하나 예약을 해가지고 드시다가 가서 사우나도 하고 또 사우나하고 여기서 또 쉬시고.
네네. 그렇죠.
야, 그건 정말 너무 좋으네요.
네네. 이건 구성을 잘하시죠.
그렇게 하면 비용이 얼마죠?
저희 바베큐장은 지금은 3만 원이고 3시간에 3만 원이거든요. 사우나는 2시간 반에 4만 원부터 6만 원까지. 최대 6인까지 들어가는데 6명 들어가도 6만 원밖에 안 되거든요. 옷 다 드리고.
아, 그 1인당 10,000원, 10,000원꼴이네요.
1인당 10,000원. 네.
바베큐도 드시고 <laughs> 사우나도 하고 또 이런 데 막 또 누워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
네네.
이런 잔디에.
잔디는 아무래도 저희가 여기 깔고 돗자리 같은 거 깔고 누워야겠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깔아주실 수 있고.
네.
갔다 왔어요?
다 본 것 같아요.
어, 이거 어디가 제일 사람이 많이 와요? 바베큐, 카라반, 그 카페, 그 사우나 이렇게 봤을 때.
약간 계절을 타는 것 같아요. 여름에는 카라반이 제일 바쁘고 지금은 이제 사우나를 시작했으니까 사우나는 조금 여름에는 조금 주춤하지만 바비큐장이 있어가지고 이게 같이 접목이 되죠.
바베큐랑 같이 있으면 이제 서로 간에 시너지가 생기는 거네요.
그죠?
그죠?
그죠? 계절별로 바베큐는 지금 시즌에 딱 좋고 겨울에도 또 그 낭만이 있잖아요.
음, 아.
그래서 카라반과 바베큐장 같이 하고 실내가 또 있으니까.
아니, 근데 저는 이제 사우나를 판매하는 이제 회사의 대표지만, 이 대표님한테 제안하고 싶은 게, 우리나라에 노는 땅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분들한테 그 안에다가 이 카페, 그 다음에 캐러반, 그리고 이 바베큐 하우스, 이렇게 저희 사우나 같이 집어넣어서 아예 그런 공간을 만들어주고 이렇게 좀 프랜차이즈 할 수 있는 그런 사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마을에서 그런 사업 하셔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어르신들이 이제 시골에 많이 계시기 때문에 그런 분들 효도하시는 부분으로 그 자녀분들이 고향에 뭐 기부하는 뭐 그런 아니면 기증하는 그런 개념으로 하셔도 나쁘진 않을 것 같아요.
만약에 그런 분들이 대표님한테 찾아오면 이렇게 좀 그런 거 상담도 해주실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해드려요.
아, 저희도 소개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이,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근데 저 아주 낮은 산이잖아요. 저런 산 속에다가도 이렇게 좀 사우나를 집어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네, 계획하고 있는 것 같은데 지금 현재 여기를 조금 발전시키고 난 다음에.
음. 아니, 처음 왔을 때하고 지금 완전 바뀌었거든요. 그때는 약간 이렇게 관리실 같은 느낌이었는데 이제 완전히 카페가 됐네요. 아니, 저렇게 막 진짜 와서 연주하시는 분들도 계신가 봐요. 이렇게 라이브 하는 그런 시설도 되어 있고.
네네, 여기서 피아노 치시는 분도 있고 이래가지고 오셔가지고 연주해 주세요.
아, 이렇게 무대가 있는 카페는 강릉에서 드물지 않은가요?
아무래도 그렇겠죠?
어. 아니, 그리고 아주 이 안에 있는 나무 이런 분위기도 다 핀란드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자작나무잖아요. 자작나무로 다 이렇게 마감하셨고. 저쪽에 보니까 정말 화덕이 있으신데, 저 화덕 피자를 직접 만드시는 거예요?
그쵸. 여기서 저희가 송고버섯을 길러가지고 그걸로 레시피에 넣어가지고 하고 있죠.
아, 조금 이따 좀 저기 좀 보여주세요. 그러면 여기도 이제 저희랑, 저희 프랜차이즈잖아. 여기가 1호점이잖아.
그렇죠.
<laughs> 저희 핀란드 소속인데, 근데 여기를 정말 사람들이 핀란드에 가고 싶을 때 대신 올 수 있는 그런 곳으로 만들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하실 수 있는 계획도 좀 있으신가요?
괜찮죠? 뭐 일단 여기에 오시면 아시겠지만 좀 이국적인 느낌이 나시나 봐요.
어,
사람들이 여기가 강릉 맞나요?
<laughs> 그래요?
여기가 강원도 맞나요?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고 이 지역에 사시는 분들조차도 아, 이런 곳이 있었어요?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어, 여기 카페가 활성화되면 모임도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지금도 소모임은 저희가 한 30명 이하로 해봤어요.
그 핀란드에 가서 보니까 핀란드 사람들이 원래 되게 샤이하대요. 부끄러움 많이 타갖고 대화를 잘 못하는데 사우나에 와서 대화를 많이 한대요. 왜냐하면 사우나 불을 보면서 이렇게 물을 끼얹으면서 이렇게 얘기를 한대요. 운전할 때 우리가 앞에 보면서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래서 핀란드에서는 이 핀란드 사우나가 그 회사 워크샵 하는 장소로 많이 이용이 된대요. 직원들끼리 소통하라고 많이 데려온대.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좀 이렇게 좀 홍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요즘에는 팀별로 모이시면 뭐 한 5, 6명 정도밖에 안 되잖아요. 팀으로 하시면은.
음.
만약에 더 많다 그래도 저희가 4동이나 있으니까 다 나누기 해서 들어가시면은 충분하죠.
여기는 전체 앉은 몇 명 정도 앉으세요?
현재는 30명 정도.
근데 여기는 뭐 앞에 무대도 있고 또 그러다 보니까 기업에서 빌려갖고 이렇게 직원들 사우나 하면서 이렇게 뭔가 이렇게 리프레시도 할 수 있게 해주고 여기서 회의나 또는 파티 같은 거 하면 좋겠네요.
네.
여기는 진짜 홍보만 되면 정말 예약하기 어렵겠네요.
아마도 그렇게 될 것 같습니다.
음,
여름에 시원하게 하는 거는 이렇게.
이게 아이스로 드리는 꽃차인 거고,
네네.
아,
여름용 꽃차, 그리고 이제 겨울에는 약간 추울 땐 따뜻하게 드실 수 있게 이렇게 해서,
그쵸. 원래는 겨울에는 따뜻하게만 했었는데 지금 여름에는 시원한 걸 찾으시니까 두 개 다.
네.
이거 드시고 이거 드시고 한 두 번까지는 우려들 수 있으니까
음.
잔도 너무 예뻐요.
야, 이거는 정말 처음 보는 차네요, 그렇죠?
그쵸? 근데 너무 예뻐요, 정말.
잔도 스마일 하시라고 스마일 잔으로 같이.
아니, 야, 이게 여기 실내에서 이게 야채를 직접 키우시네요. 이건 어떻게 키우시는 건가요?
저희 스마트팜이어가지고 수경재배로 크고 있거든요. 물이 알아서 순환이 되기 때문에 저희가 뭐 물 관리만 잘해주면 돼요. 여기 밑에 네, 물이 떨어지려고 하면 물만 채워주면 돼요.
아, 그럼 여기서 뭐뭐 키우고 있으신 거예요, 지금?
유럽 채소들인데 샐러드에도 좋고 모듬 쌈으로도 좋고 저희가 바베큐를 하기 때문에 이거를 같이 접목을 하죠.
아,
여기는 원래 또 버섯을 키우는데 다 따고 지금 새로 온 배지거든요. 얘네들이 한 3일만 지나면 또 쑥쑥 올라와요.
아, 근데 이것도 손님들 너무 좋아하실 것 같아요.
일단 눈앞에서 따고 하니까.
어, 따고, 자연에 오셔가지고 사우나도 하고, 이렇게 자연에서 키운 또 이런 야채도 드시고,
그렇죠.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잖아, 사실은.
어,
크게 가서 하지 않아도 이렇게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힐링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여기 참 너무 좋으시네요. 여기는 어떤 공간인가요, 저기?
저희가 여기서 사우나 오시면 옷 대여도 받으시고,
아, 여기 옷이 여기 있네요, 돼요.
네.
여기 이제 남녀 뭐 사이즈별로 다 있나 보죠?
남녀 사이즈별로 다 있고, 여자분들은 와인색으로 준비하고, 남자분들은 초콜릿.
어, 이런 과자 같은 것들도 가볍게
네네. 간단하게 드시는 것만 준비해놨습니다.
여기 다 수건도 깨끗하게 빨아가지고, 그죠? 여기 이렇게 또 술이나 음료도 또 준비되어 있으시고.
네네.
와, 여기 완전 핀란드네. 핀란드 가면 이렇게 사우나마다 이게 다 있어요, 시설이. 여기 보시면 뭐 이게 뭐, 아로마인가요? 아로마 샴푸도 있고.
네네.
야, 여기 또 우리 또 사우나 하면 이거 꼭 필요한 거 계란, 구운 계란도 있고.
네, 있습니다.
밖에, 한번 보실까요?
네.
아, 여기 이렇게 이제 금액표가 다 있으시네요. 그렇죠? 설명 좀 해주세요.
네. 현재는 저희가 이용 시간하고 금액만 표시했는데, 이용 시간은 또 밖에 자유롭게 이용할 수가 있어요. 현재 인터넷 공지하느라고 이렇게 만드는 거지, 고정은 아닙니다.
밤 12시 이후에는 못 하는 거죠?
아, 그거는 안 합니다. 저도 자야죠?
<laughs> 여기 바베큐 이용 시간도 있으시고.
<laughs> 네, 네.
좀 궁금하신 분들 있으면 여기 이렇게 문의하시면 괜찮을까요?
네, 여기 오셔가지고 체험해 보시고, 그 다음에 결정하셔도 늦지 않은 것 같아요. 저희가 뭐 일단 대만족하니까 계속해서 권유하고 싶습니다.
<laughs> 아니, 어떤 부분을 좀 많이 강조하고 싶으세요?
일단 우리는 치유 목적으로 오시는 분들한테 너무 좋다고 얘기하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요즘에 지친 사람들이 많잖아요. 힐링하고 싶다 하면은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핀란드 사우나를 이용할 때 이렇게 좋은, 어떻게 이제 이용하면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일단은 음주하신 분들은 못 들어가게 하기 때문에 바베큐를 먼저 하시고 식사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하시는 것도 괜찮고, 그 다음에 여행 마지막 날에 집에 가시기 전에 하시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집에 가시면 피로가 싹 풀렸다는 그런 얘기를 하셔요. 한번 이제 핀란드 사우나에 반하신 분들은 밤에 전날 했는데도 다음날 또 하시겠다고 밤새 의논을 하셔가지고 카라반에서 그래서 또 하시고 가시더라고요.
핀란드 사우나를 이제 구매하신 입장에서 핀란드 사우나를 구매하실 분들한테 또 이런 거를 좀 집중적으로 좀 잘 따져보고 좀 이런 사우나 구매해라 이런 것도 있어요?
일단 나무 향기나 이런 것도 그렇고 공간적인 활용도가 넓은 것보다 저는 이렇게 가족적으로 모일 수 있는 그런 데가 더 예쁜 것 같아요. 그리고 친목 모임을 하는 것도 좋고 비밀 사업 얘기하는 것도 괜찮고 연인과 속삭여도 괜찮고 두루두루 좋은 점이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일단 프라이빗한 공간이니까 그거는 꼭 홍보하고 싶네요.
아니, 그리고 관리사무소 쪽에 이제 카페도 문을 여셨잖아요.
네.
카페를 이용하러 오셨다가 이거 체험하시는 분들 많이 있나요?
아, 그럼요.
네.
일단 카페만 오셨다가도 여기 사우나가 이런 데가 있어서 궁금하시고, 또 사우나 하시던 분들이 또 바베큐장이 있네요. 그래서 거기 궁금해하시고, 바베큐장만 오신 분도 다시 사우나가 있네요. 이렇게 하시고, 골고루 순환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사우나를 하고 나면 좀 배고프잖아요. 그러면 뭐 먹을 것도 많이 있나요?
먹을 거 저희는 일단 바베큐가 되기 때문에 실내 바베큐장도 있고 야외 바베큐장도 있고 그다음에 뭐 식혜나 꽃차 뭐 빙수까지도 준비를 하니까 요즘에 핫하게 준비하는 건 화덕 피자.
어,
사람들 반응이 괜찮아요. 송고버섯 넣어서 하는 건데 맛있어 하고 좋아라 하시니까 꼭 드셔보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이 캐러반 파크, 이제 와우파크는 아주 뭐랄까 다양한 놀거리가 있는 곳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저희 핀란드 사우나가 세 대가 있고요. 이제 대형 사우나, 그 아치형하고 사각형 이렇게 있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 쭉 돌아보시면은 이렇게 캐러반들이 쫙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주말 뭐 이럴 때는 아예 그냥 예약하기 힘든 그런 곳입니다. 그리고 이 가운데를 보시면 이렇게 가볍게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또 텐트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 안에서 이제 바베큐를 즐기면서 가볍게 즐기다 가실 수도 있고, 또 이렇게 캐러반에 오셔가지고 하루 이틀 이렇게 아주 편안하게 이제 그래서 릴렉스하게 휴식을 취할 수도 있고, 또 그리고 저희 그 사우나에서 이제 휴식을 취하다가 저희 사우나를 하면서 이렇게 아주 몸을 건강하게 만드실 수 있는 그런 완벽한 곳이고요. 여기 저 가운데를 보시면은 이렇게 잔디밭 위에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그 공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는 정말 아주 종합적인 그런 공간입니다. 그래서 핀란드 사우나도 있고 캐러반 파크도 있고 또 가볍게 와서 이렇게 바베큐를 즐길 수 있는 그런 시설도 해놓으셨어요. 많은 분들이 이제 찾는 그런 공간이고요. 또 안에 한번 보시죠. 아주 러블리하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저쪽에 보이는 저 큰 관리동 쪽은 이제 카페입니다. 저희도 이제 핀란드 숲속이라는 체험 카페를 하고 있는데 저 안에 시설이 너무 좋아가지고 같이 이제 저희도 핀란드 숲속 카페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처음에 와서 깜짝 놀랐는데 이런 폭포가 있어요. 그래서 이 폭포를 보면 정말 자연의 폭포를 잘 만들어 놓으셨는데 저 아래 물도 풍부하게 있어가지고 정말 저 안에 들어가서 이렇게 목욕도 할 수 있고 또 사우나를 하다가 몸도 식힐 수 있는 그런 정말 완벽한 곳입니다. 대한민국에 없는 이제 그런 곳입니다.
편안하게 힐링하고 싶으신 분들은 와우파크로 오세요. 핀란드 숲속 꼭 찾아오세요.
<laughs> 네.